안녕하세요, 베롤입니다. 콘텐츠 관련주 중에 스튜디오드래곤 한번 체크해 보려고 그러는데요. 주말간에 뉴스 이런 게 있었죠. 호화 캐스팅, 오티티 몰려온다, 카지노, 더 글로리, 아일랜드 이렇게 있는데요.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카지노가 삼 편까지 공개가 됐죠. 최민식이 이제 나온 거라서 큰 관심을 받았는데 저도 봤는데 이제 앞으로가 좀 더 흥미로워서 재밌을 것 같아요. 그 외에 이제 여기 보면은 더 글로리, 아일랜드 이런 작품이 있죠. 하나씩 차례대로 보겠습니다. 이 보면은 다 처음에는 더 글로리인데요. 넷플릭스 더 글로리 이랬는데 송혜교가 주연하는 작품이라서 좀 관심을 받고 있고요. 송혜교가 주연하는 복수극인데 십이월 삼십일 날 공개됩니다. 금요일이죠. 특히 이거는 김은숙 작가라고 아주 유명하죠. 뭐 도깨비, 시크릿 가든, 뭐 신사의 품격, 태양의 후예 뭐 이런 거를 쓴 흥행 작가인데요. 김은숙 작가가 썼고 거기다가 송혜교가 주연을 맡아서 뭐 좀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드라마입니다. 그 십이월 삼십일 날 공개가 되고요. 그 다음으로 이제 뉴스에 포함된 거는 아일랜드라고 있는데 아일랜드는 티빙에서 공개하는데 이것도 십이월 삼십일입니다. 이건 이제 김남길, 차은우, 이다희 등이 출연하는 거고 웹툰이 이제 원작인데요. 이게 보면은 음, 일정을 보겠습니다. 더 글로리 같은 경우에는 팔 부작씩 파트 원, 투로 공개되는데 십이월 삼십일에 이제 파트 원이 공개되고 삼월에 파트 투가 공개 예정입니다. 티빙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십이월 삼십일 날 파트 원이 공개되고 총 여섯 편으로 이루어집니다. 삼십일부터 삼 주간 매주 금요일 날 공개가 되고요. 그러니까 파트 투 같은 경우에는 내년 상반기에 공개 예정이라 되어 있고요. 이 두 작품에 대해서 관련주는 스튜디오 드래곤인데요. 먼저 이제 넷플릭스 더 글로리 같은 경우에는 화앤담 픽처스라는 데가 제작을 했어요. 근데 화앤담 픽처스가 스튜디오 드래곤이 지분 백 퍼센트를 갖고 있는 제작사라서 스튜디오 드래곤을 관련주로 볼 수 있겠고요. 티빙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스튜디오 드래곤이 제작사입니다. 그래서 이게 두 작품이 십이월 삼십일 날 나란히 공개가 되는데 두 개 모두 스튜디오 드래곤이 관련주다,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최근 차트를 보면은 콘텐츠주가 뭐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다, 뭐 재벌집 막내 아들 흥행 때문에 영향을 받았다 이래가지고 지난달부터 최근까지 추세가 좋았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스튜디오 드래곤이 평소에 좀 무거웠던 종목인데 시총이 이제 이조, 삼조 가까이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좀 무거웠던 종목인데 최근에 좀 탄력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. 다른 뭐 가벼웠던 종목들도 있는데 뭐 스튜디오 드래곤이랑 씨제이이엔엠 이런 종목들이 대형주가 좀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. 최근에도 뭐 지수가 꺾이고 조정받는 와중에서도 십일선 이탈 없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말 작품에 대한 기대감도 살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뭐 물론 뭐 한번 꺾이면서 증시 조정 시 같이 좀 변동성을 보일 수도 있는데 최근에 뭐 콘텐츠 중에서도 뭐 대장주로 움직이는 종목이다. 그 점에서 좀 관심 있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조정을 받아 좀 관심을 볼만하고요. 그 외에 바로 돌파가 나오더라도 뭐 구만 원대로 돌파 시도가 나올 수도 있고요. 물론 이제 공개일이 다가오면은 단기 재료 소멸이 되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최근 뭐 콘텐츠 같은 경우가 이제 공개가 되고 바로 흥행으로 이어지면은 추가로 관-, 뭐 시장에서 관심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정이랑 내년 초까지 한번 이 흥행을 이어갈 수 있을지 그 점도 관심 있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관련주로는 스튜디오 드래곤이 유일하다는 점에서 한번 연말에 관심주로 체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